Number 6 4 4セット、Chicken two、 shrimp two、メンチ two、一口ケーバ two、クリームコロッケ two。
예. <laughs> Yes, yes.
大丈夫？
大丈夫。
many many 大丈夫ですか？すっごい量ですよ。
이따가 라멘 먹으러 가는.
うん。
Next 라멘.
응.
<laughs>
여기 이렇게 줄 서서 기다려야 되는 11시 반에 오픈인데 11시 반이어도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11시 반 오픈런.
와우.
맛있어.
먹고 먹어.
응? 맞아, 귀엽잖아. 탐험대 갖고 지금 약간 꾸러기 탐험대 딱 옷, 에버랜드.
진짜.
안녕하세요. 안 맞죠?
아마존.
안녕하세요. 너무 귀엽다.
여기 있다. 모듬도 있어.
모듬이 있네 여기.
응, 모듬으로 먹어. 7번. 히레 안심 게살고 이렇게. 난 6번 먹어, 6번. 여기 맛있다는 거 다 있어요.
아, 다 있어요?
네.
6번 먹자 그럼.
네.
저도 6번 먹을게요.
와타시 6번.
1번 하나, 6번 4개. 나마비로. 소주 한잔 해야지.
좋죠. 먹으면.
일본 소주 있잖아, 일본 소주.
사케 먹자, 사케.
확실한 건 저는 객기는 안 부리는 편입니다.
무슨 계기 부려요? 먹으면 먹어요.
시켜드려요?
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
はい、どうぞ。
아, it's one.
ささみカツ膳。はい、ご飯白米と雑穀米どっちがいいですか？
In.
White rice、 brown rice、white rice。
White, white. Yeah.
はい。
And 4.
Number 6。
6, 6, 4.
4。
Yeah.
はい、 number 1 1セット。
Yes.
Number 6。
4 sets.
4。
1, 2, 3, 4, 5, 6. Yes.
あ、チキン単品、チキン単品の方が、
Chicken one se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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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ne set. I want set.
今カツも4セットで、ご飯と味噌汁とかつくんで。
혹시 뭐 버리지 않으세요?
아, 全部食べられそうです。
自由なので、だからはっきり言って、
あ、わかったわかった。지금 세트로 시키시는데 밥이랑 그 양배추는 어차피 계속 무한대로 드실 수 있으니까 굳이 세트로 안 시켜도 된다고.
아,
네, 감사합니다.
다시 주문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감사합니다.
もう一回考えませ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ん。
Number 6, one white rice. And 1, 2, 3, 4, 5, 6, 2. And number 2, 1 regular, 1 mega.
Number 6 4 セット、 chicken two、 shrimp two、メンチ two、一口ケーバ two、クリームコロッケ two。
<laughs> Yes, yes.
大丈夫？
大丈
もうmany many 大丈夫ですか？
すみません。
すっごい量ですよ。
이따가 라멘 먹으러 가요.
うん。
Next 라멘.
夫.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일본어 되게 잘하신다. 일본 사세요? 아, 대박. 아, 대박. 멋있다. 이런 기분이구나. 중국을 가야 된다고.
はい、どうぞ。はい、メガと、はい、レギュラーです。
メガです.
메가데스.
이거 비교해봐, 저거랑. 이거 regular, 메가.
Regular.
Regular.
이거 500cc니? 1000cc야?
아니, 한 800, 800, 800.
はい、どうぞ。じゃあ、こちらキャベツおかわり自由です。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で、セサミドレッシングここです。 はい。
응, 드레싱. 소스도 뭔가 맛있게 생겼어. 나 이 참깨 드레싱 좋아하거든.
どうぞ。はい。じゃあ、まずこれが number 6。はい。
Number 6.
はい。
G.
멘치.
이거 히레.
히레.
이건 가지고 그냥 이건 그렇게 뭐 드디어 먹을 수 있습니다. 엄청 부드럽다. 엄청 부드러워.
장난 아니야.
약간 스펀지 먹는 기분인데? 엄청 부드럽지? 히레 먹자, 히레. 네. 확실히 돼지가 더 육즙이 많아. 소금 찍어서. 샐러드랑. 맛있다. 이건 고로케. 고로케. 게살 크림 고로케.
일본의 생선가스 궁금하다.
여기는 운동하시는 분들 와도 좋겠다. 이거 먹으면. 가지 맛있다. 이게 멘치.
가지 맛있다고?
멘치가스야.
제비.
이거 맛있어, 멘치. 육즙 장난 아니야. 약간 스테이크 튀긴 느낌. 새우튀김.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여긴 소스 어저께보단 맛있다. 멘치 진짜 맛있다, 멘치. 전 개인적으로 멘치랑 히레.
여기 히레가 엄청 부드러워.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남겼어? 저는 개인적으로 게살크림 고로케는 굳이 안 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이걸로 여러분들의 위를 채울 바에는 고기류로 더 시켜라. 근데 여기는 줄 서면 나는 안 먹을 것 같아. 줄 서서 몇 분까지 기다릴 것 같아?
여기는 줄 서서는 안 먹지.
아니.
뭐 쓸만한데?
그러니까? 몇 분, 몇 시간까지?
20분간 참을 수 있어. 어제 먹고 기준치가 너무 높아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그럴 수 있어.
어제가 너무 맛있어서. 한 입만 먹어봐도 될까?
응, 가져, 가져.
새우를 준다고?
응. 아까 어차피 다시마 시킨 거네.
아닌데? 맛있다.
이게 맛있으니까 이거 먹어봐.
네.
오빠 스타일일 거예요.
응.
아우,
닭가슴살.
맛있죠?
밥은 다 먹었다. 카레는 좀 어때요?
그냥 딱 카레 맛이야. 일식 그 진한 카레.
진한 카레. 어제 먹었던 게 임팩트가 진짜 크긴 컸나 봐. 먹으면서도 그게 계속 생각나네.
아우.
그치?
이거 먹어도 돼?
당연하지.
난 교토 가고 싶어, 교토.
이거 안 먹어? 얘가 인기 제일 없다. 게살 크림 그렇게. 이 튀김옷은 진짜 맛있는데 얘가 살짝 느끼해요. 약간 새우가스 같은 느낌? 근데 껍질은 진짜 맛있다. 튀김옷. 이거 하나 더 있지롱. 멘치가스.
천천히 먹어, 천천히.
근데 여기 돈가스는 입천장 데미지가 별로 없어.
어제는?
어저께는 맛있어. 그건 상처 입어도 돼. 또 하고 싶다.
오랜만에 느꼈어, 그 감정을.
뭐?
이제가 진짜 부럽다.
아, 진짜 잘 먹었다. 이맛까치 정복 완료! 여기 진짜 궁금한 집이었는데 궁금함을 풀었어요.
응.
왜냐면 나 일본 간다 하니까 여기만 추천해준 사람이 3명, 3명 넘었어.
아, 진짜로?
아, 잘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바로 이맛까치에 이어서 제가 어저께 조금 궁금했던 또 이놈의 호기심이 문제야. 일단 라멘집인데 여기가 맞나 안 맞나 모르겠는데 일단 가봅니다. 같이 왔던 지인이 맛있다 했거든요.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딱 봐도 라멘. 뭐 방송국 탔나봐. 이름은 저거. 이름 몰름. 들어가 봅니다. 사람 많다. 아, 여기도 자판기. 사람이 많다.
セブラの量なしから多めどうしますか？
조금만 떼. 뭐가 나와 있는데 모르겠어, 뭐가 뭔지. 망했다. 바쁘고 나와줘. 마늘, 보통, can I, 오, 코리안.
あ、
아, 여기가 좀, 这个木耳，嗯，시총, 这个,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행히 중국어 메뉴판이 있어서 시켰어요. 어려워, 어려워. 메뉴를 좀 공부해야지. 마늘소바도 있다. 마늘소바도 먹어봐야지.
자, 이제 넌 할 수 있어. 마제라는 이건 것 같아요. 응, 맞아. Large one. 마제소바 추가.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보통이랑 큰 가격이 똑같네, 마제소바. 그냥 공짜로 업그레이드 해주나 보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왔어요. 라멘 샤시가 있고, 얘는 굵은 면. 오, 조금 짭조름한데. 아우, 여기 좀 짭조름하네요. 달걀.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h yes. 마제소바까지. 마제소바. 비비고 비비고. 와, 마제소바 그때 그 도전 먹방 하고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는데 드디어 먹어봅니다. 약간 짭조름하면서 약간 뭔 맛이야? 간장 후추 맛? 근데 면발이 좋다. 좀 짜긴 해요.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라면집 중에는 좀 짠 편에 속하는 듯? 국물은 맛있긴 하다. 제가 그래도 넘버원은 첫날 처음 소개해줬던 도쿄는 월세가 얼마 정도 할까?
원룸 오픈식재 같은 거 구하려면 과자도 매력있다. 맛있다. 아, 좋다. 잘 먹었습니다. 라멘까지 끝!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리리밥 이리리밥밥 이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